아, 한 실버 골드 정도 되실걸?
야, 아시아서 이십 레벨 찍은 사람 없냐?
나.
아야, 너 랭크 할만하냐?
어, 랭크 할만해.
마이크가 끊기는데?
막 끊긴 게 아니고 소리가 잠깐 사라졌어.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난
그러니까.
<laughs> 야, 조디악 너 그 다 그 아시아 이십 레벨 찍었어?
어, 나 나 한 판 돌렸어 좀 전에.
어때?
졌어, 씨발.
<laughs>
같은 팀 한 명이 던져 계속. 어떻게 해야 돼?
그치. 나 나는 그냥 다이아에서 프리까지 수직하게 했다니까.
어, 업어야지.
사 대 오도 계속 게임에서.
근데 실력이긴 해 그것도.
야, 재현아.
강지님.
네가 뭘 한다고 그렇게 막말을 해?
어디요?
어디 어디세요?
다삼.
강지가 다딱이었던 거야.
아니 나 아니 나 진짜 엄청난 여행을 했다니까. 나 진짜
여행을 했는데 시작 전과 똑같았던 거야.
<laughs> 그만해!
다딱이 오른쪽으로 강다딱.
봉님 말이 자꾸 심하신데 저 금방 갈게요, 초월자.
근데 플래티넘을 가버린 거야.
아니야, 지금 다단 복귀했어.
나 귀요미 골드 삼이야.
어, 귀엽긴 하네.
완전 카와이야.
강지 누나 어디야?
음, 나 한섭 다 이고 아샤 다 삼이야.
그럼 다이아네? 그러면?
그냥 다이아인데 왜 그렇게
어.
아, 이제 일이랑 삼이랑 좀 차이가 나잖아.
이랑 삼이랑
근데 결국엔 다이아잖아.
아 아니 아 자꾸
진짜 피닉스님한테 몇 번을 죽었는지 모르겠는데 지금.
저요?
아니 아니 그 피닉 어 이거
아, 아 맞긴
하네.
<laughs> 조디악님.
<laughs> 저요? <laughs> 아, 오빠한테 내가 많이 죽었지.
기세워줘서 고맙다.
<laughs> 아니야, 나 근데 오늘 좀 게임이 잘 안 되네.
음, 그런 거 같긴 하더라.
무빙이 좀 양민이긴 하더라.
재현아. 아니 화나네.
바꾸시고.
진짜 다들 죽을래? 내가 가만 안 둬야겠다 이거 진짜. 아, 나 너무 힘이 너무 없어 근데.
내가 연막할게.
강지 게임 좀 잘 푼다 싶.
어? 뭐, 뭐, 뭐라고?
게임 좀 잘 푼다 싶.
어, 뭐라, 뭐라,
씨발.
뭐라고?
이가 날 계속 나.
아, 누가 디코 자꾸 내리나 봐.
선생님 티어가 혹시 어딘지 여쭤봐도 되나요?
저요?
네.
저 다이아 삼이요.
한섭 다이아 삼은 사실 안 쳐주는 게 인지상정인데.
지방에 아시아에 물다이아랑 꽝다이아랑 꽉다이아랑 다른 거.
아, 그, 그 맞죠? 예, 그 한섭 초월자도 지금 여기서 똥 싸는 마당에 뭐.
잠깐만. 그거 나 저격한 거야?
어?
아니, 나 오늘 손이 좀 떨려서 잘 안 돼 게임이.
아, 원래 나이 먹으면 수전증이 걸리긴 해.
아, 약간 알코올 중독 이슈 같은 거 아니?
아니, 아니 어이가 없네.
어이가 없는 거는 티만 나니까.
아, 오늘 종오빠랑 저그도만 붙여주세요.
나 과식하는 거 아니야?
발로란트만
다이어트 할 줄 알아.
혹시 강지야 더 줄게?
오늘 아니 근데 오늘 진짜 게임이 안 돼.
진짜 아쉽다. 잘 됐으면 좋았는데.
뚜띠야.
아 연습해야겠다.
아 근데 내가 강지랑 게임 좀 해보니까 느낀 게 있는데 그
네.
아.
항상 레파토리가 있어요. 어 오늘 게임이 안 돼 막 이래. 어 근데 삼백육십오 일 중에 그게 한 백팔십 일이 넘을 것 같아.
됐고 내가 갈게.
그럼 패겠다는 거야 밍턴님을?
와.
아니 스페셜 나이트 한 만 번쯤 들어줬으면 팰 수 있는 거 아니야?
이걸 버리고.
만 번밖에 안 들었어? 지금부터 이만 번 더 들어야 콘서트 하는데?
아 밍타님 가수예요?
몰랐어요? 그 유튜브에 그 파티 나이트라고 쳐봐 형. 아니 그리고 그 누르자마자 첫 부분이 아니라 십육 초부터.
타임라인까지 외웠어? 아 되게 유명한. 아 죄송해요 제가 노래를 잘 몰라가지고.
아, 아니, 아니, 아, 안 유명해요. 안 유명해요.
파티 나이트. 아 이게 확실히 무대라서 그런지 화장이 좀 진하시네. 아 즐겨 듣겠습니다 앞으로도.
아,
거짓말하지 마세요 피방님.
아 지향님 저 들을지 안 들을지 어떻게 알아요?
네.
예?
존나 티나잖아요. 거짓말하지 마세요.
나는 아시아의 자랑 강진님 노래를 들을게.
그거는 홍보하면 안 돼.
어이가 없네.
다이아몬드 버튼의 주인이 될 사람 바로 갓지. 그 노래를 들어보려고 해.
자, 먼저 뽑으세요, 강지님.
저요?
예.
음, 저 남봉님.
네? 네?
저 남봉님이요.
아니, 내가 내가 처음에 뽑힌다고? 아, 왜? 아, 왜? 왜요? 왜? 왜 why?
정박.
아니 남봉님 너무 싫어하시는 거 아니에요?
아니 좋아서.
오케이.
나는 드디어 꿈을 이뤘습니다.
음.
된모 뽑아줘.
된모 데려오면은 강진님이 샌드백 안 해도 됨.
된모님.
그 새끼가
오케이 된모님. 아, 근데 왜 내가 샌드백인데? 아 잠깐만. 아 종오빠.
뭐 이게 맞아보니까 또 아픈 거지.
어?
어.
오빠 그냥 가.
너- 너희 팀에 민춘
오빠 저기 빨간 팀 가 그냥.
민춘을 준다고?
아 근데 어, 오늘 초면인 분들이 되게 많아 많아가지고.
자기소개 한번 해.
어 안녕하세요. 트위치에서 발로란트 <laughs> 스트리밍하고 있는 김된모라고 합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나이.
네, 저 나이는 여기 아마 막내일 거예요. 스물세 살입니다. 네.
본명.
본명 안승원입니다.
엠비티아이는 왜 말해?
안승원. 어.
네.
거주지.
거주지까지 이야기를 해야 되나요?
자, 자 시작할까요?
네.
바로 시작해. 저 선풍 없나요?
네, 바로 바로 갈게요.
없어, 없어, 없어. 바로 가자. 바로 가자.
아, go go go.
자, 들어가자.
Go go.
Go go.
그래서 대본이 셰리프 쓰는 건 알겠는데 갑옷은 사?
갑옷은 사야지. 된모 여기서 총 쏘도 붕어한테는 병 느낄 수도 있음. 뚜띠님이나.
뭔 소리야? 저번에 셰리프로 붕어 졸라 패가지고 나랑 팀한다는 건데.
그래? 너 한번 해봐.
어.
네가?
아, 형! 제발 사람들한테 나 좀 내려치기 좀 하지 마. 진짜
내려치기 하잖아. 아니 너 Radiant 큐에서 일 킬 이십 데스도 박잖아.
그리고 저번에 뭐 프로들
컨, 컨셉이지.
그래서 사과하고 있더라고.
그러니까.
아니 씨발 이거 팀이야? 아 잠깐만 기다려봐.
어? 춘트 괜찮다.
아, 그래요?
춘트 가자.
네.
어, 프로게이머 분들하고 Radiant 분들이 인정을 많이 해주더라고요.
아니 어, 맞잖아.
맞죠? 예.
어.
아니 왜 갑자기 춘닉스가 나왔지?
아니 근데 이거 뭐야? 아니 그러니까 조합이 이게 왜 이러는 거야? 고정되어 있는 거야 픽이?
어?
아니 이춘향 피닉스가 이게 <laughs> 고정이 되어 있는 거야?
아니 엔트리 하라는 거 아니었어?
언니 픽 너무 좋은데요?
아니 근데 간 간지님 그 뭐냐 그 삥 한번 맞고도 그 이야기 나오나 한번 해봐요. 들어가야 되는 엔트리라고.
피닉스, 야 너 나한테 눈뽕 던지냐?
아이 뭔 소리야.
아 근데 왜 총을 안 들고 벌써부터 구들고 다니냐 춘향아?
아,
저희 근데 한 가지 딱 물어볼게요. 진지 빡겜인가요? 아니면 약간 즐김 팟인가요?
진지 빡겜이지.
오케이.
아 진짜 빡겜이죠.
오케이 알겠습니다. A 가죠 이거. 뺑깔 준비할게요.
언제 되는데?
오케이 오케이. 씨티만 치고 뱅뱅뱅 쇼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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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뱅.
적군이 한 명
Nice heaven last heaven last heaven last.
뭐야 밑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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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.
밑에 밑에 Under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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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st under last.
Nice.
Nice. 어 춘닉스 뭐야?
덴모님.
네네네.
감독이에요?
아 아니 아니 아니.
아니 아 칼 들고 막 heaven last heaven last 이러면 어떡해요?
아, 오, 오더 해야 되니까.
예? 남들 총질하고 있는데.
아, 그- 아 브리핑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또. 예.
아 오케이 오케이.
음. 저희 저희 이번에 B 한번 해볼게요. 예.
오케이.
네, A 나오는 거 보도록 할게요. 예.
A 갔다가 B 가기? 너무 구린데?
아, 나만 믿어. 이, 어 뭐야? 아 이거 이- 씨발 오더 안 들어?
네네 안 들어요.
B.
B 가자면서.
뭔 소리야? 그게 무슨 소리야? A 다운. 에. 그 garage garage 쪽 Z 체임버 어디야? 오케이 garage last.
아 나 죽었는데? 내 밴달.
어?
뭐야?
쇼티 들고 여기?
Nice.
Nice.
느낌 있었다.
아 그럼 확실하잖아. 설거지 출신.
지켜내고 말겠어.
설거지 출신 진짜 그거 실화였어요 덴모님?
아 싫어하는 거 하죠 저희. 뭐 어차피 이미지 그런데 뭐. 어 뭐.
야 근데 덴모야 진짜 나도 몰라서 그런데 너 경기 뛴 적 있어?
아 씨.
아 진짜 몰라서
그러냐고.
우리 팀 모두 내가 내린다.
오케이,
어 좋다. 춘향아 오다 오다 한번 해봐봐.
일단은 C에 스나 없으면 C 가고 싶은데.
음. 그래.
오케이 알겠습니다.
그래.
어, 그러네.
근데 근데 역작 턴인 것 같긴 한데 일단 C 가자는 거지. 오케이.
<laughs> 의견 제시 뭔데?
오케이.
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Oh God, my eyes.
연막
어머 중 어머 중.
좋은데요?
형나 형나 빰 줘. 네, 네, 내가 할게 이거. 설치.
어. 가, 가.
아 뭐야 이 눈 멀어 있는데 죽었다.
딱해라.
시티 쪽에 세이지.
죽였어요 언니.
아 아니, 지금 들어가는 중. 있다.
이따 garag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.
Nice.
저번 너무 잘해. 연막
에이, 씨티 씨티 씨티. 응.
오. 낙하하다가. Nice.
Nice.
아니 근데 강진님 많이 늘었네?
아니 그럼 아시아의 자랑인데.
아시아의 자랑까지 갔어. 언제 언제 거기까지 출진?
아니야.
아시아 다이아 삼이라니까 무려.
다이아 삼이라고?
어. 곧 있으면 너랑 tier 비슷해 임마.
대모님 저격할게요.
저 우리 선은 부자.
야 남봉아, 너가 춘향이 사줘라.
너 너-
계속 쓴다 이거. 따브로 잡아야 될 듯.
나 A 먹었다.
A 잘 팠는데?
오! 강지 aim 확실히 늘었네?
그다음.
지금 춘, 춘절 잘 팠거든? 이거 가리고 하자.
나는 소리.
어 heaven heaven heaven.
Heaven에
와, 직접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시테라스 필이야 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맞아. 씨, no time이야 no time no time. 한 대 투.
Nice.
Nice.
오 뭐야?
그...
깜짝이야. 죽는 줄.
강진님 또 다시 한번 개인 행동 하고 싶음?
나는?
형? 형도 개인 행동 하고 싶어?
어, 아, 나, 나 사실.
이번에 그러면 실험으로 한번 개인 행동 해보자.
오케이.
그리고 춘향이도 A 숏으로 한번 개인 행동 해보고 각자의 위치에서 일 대일 이겨내자.
오케이. 아 연막 깔았어. 노잼.
시야를 훔치겠어.
오케이, C로 달릴게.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자. 오, 오, 개인 행동. 오. Garage, garage.
어우, 야.
여기, 여기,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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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 둘, 왼쪽 둘, 왼쪽 둘, 왼쪽 둘.
이럴 때 오히려 자신감 있게.
나왔다.
Nice.
Last 씨티, 씨티.
자신감 있게, 자신감 있게.
광, 광해띠.
자신감 있게.
감옥 작동.
왼쪽. 뭐지 이거?
Nice!
아.
스파이크 설치.
깨줘.
Nice.
내 손가락이 좀 느렸어 오빠. Sorry.
아으.
컴백.
어 세이지 피 많이 없을 거야. Nice.
오.
자신감 있게 싸워. 오른쪽.
아이고.
양각이다. 오, 오른쪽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
깡으로 반해체. 깡으로 반해체. 나와도 그냥 방해체.
Nice.
Wow.
Wow.
좋아.
아니 이게 아시아의 자랑?
아이 그만.
아니, 근데
아시아의 자랑 거의 뭐 보아랑 동급이요?
그만해.
보아랑 강진은 취향 차이라고요?
지랄.
아, 아, 또 뭐 그런 소리를.
관계 없는 발언이었습니다.
까비 창문 하나.
라라라라라라
아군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여기 있을 것 같더라.
총 많이 뺐다 근데.
아니 근데 총이 없냐 여기?
<laughs> 죽어! 죽어! 이걸로 뭐해? 죽어! 뭐해? 이러니까 답답이지.
<laughs> 뭔 소리야 그게! 권총으로 그래도 <clears throat> 저기 체임버 죽였는데?
아, 총 요청해보세요.
도와줄 사람.
아 재밌네. 아.
괜찮아, 괜찮아.
수비팀 승리.
어? 난 이제
저 이제 뭐 잘리나요?
<laughs> 아이 뭐 사람 없어가지고 할 것 같은데.
음.
저팀 말 들어봐야 될 때 일단 맞아본 사람.
아 맞네. 맞아본 사람들이 문제네.
어땠어 맞아본 사람들?
별로 그렇게 안 아팠을 텐데?
때린 사람은 모르지 않을까?
덴모님 때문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데모야.
어?
Radiant 특유의 그 무빙은 하지 않아줄 수 있을까? 진짜 피티에스디 오지게 오는데?
<laughs> 아 근데 이런 거 느껴야지 고tier까지 올라갈 수 있는 거야 형. Radiant 종자잖아.
네가 왜 정해 그걸? 일단 내전 안 주춤거리게 빨리 가봄. 사람 구해서 하세요. 수고 재밌었습니다.
아, 고생했어.
수고하자고. 바이바이.
재밌었습니다.
아 그럼 오히려 좋은 게 덴모님 밸런스를 구하면 되겠다.
제가 한 명 그러면 구해볼게요.
구태기?
어.
구태기가 누구야 근데?
스택스님 아니야?
스택스 선수.
어? 라고 할 뻔 알지.
<laughs>
유명하시잖아.
스택스 선수랑 설거지랑 비교하면 좀 그런데?
설거지 진짜 설거지 했나?
아 근데 덴모 덴모 실제로 봤어요? 강진님?
아 실제로 본 적 없음.
설거지 잘하게 생김.
설거지 잘하게 생긴.
그거는 뭐지?
무슨 의미야?
그거는 어, 어떻게 생긴 거지?
아, 아, 가정적으로 생겼다.
아 가정적으로.
아 가정적인.
아.
근데 덴모님 구태기랑 만약에 맞 붙으면 많이 발리시나요?
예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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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라.
허걱.
아, 죄송한데 구태기는 총 잘 못 쏴요 그렇게.
아 그래요?
유저지.
싸워도 상관없어요?
어, 상관없지.
그럼 난 스택스님 팀.
나는 덴모님 팀.
아니 아니 뭐 가고 싶은 사람 가도 돼. 뭐.
나 구태기 지금 대답이 없긴 해. 자리 없나 봐.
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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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걔 저녁 먹을 시간인데?
밥 먹으면서 게임 잘하던데.
저도 밥 먹으면서 게임 잘해요.
어?
아 내일 뭐 이벤트 대회 있다는데? 김구택?
그래 그게 아까 말했잖아. 아시아 대항전 있다니까 내일.
어?
너 광주 알아 내일.
그 광주에서 해?
어, 네 자리까지 예약해둘게.
그게 무슨 소리지 갑자기?
차표도 예약해둘게.
차표까지?
응.
일단 민트 한번 물어볼까 그러면?
오 좋아 좋아 좋아.
일단-
헐 나 민트님 좋아해.
Radiant를 사랑한 다따기의 이야기라.
아 근데 민트님이 열다섯 살 여중생인데 Radiant야.
여중생인데 Radiant야?
여중생이었는데?
응, 이분의 일 강지.
아니 씨 이분의 일 강지는 뭐야?
와.
민트님이 몇 살이세요?
열여섯인가 일곱인가 그럴 거예요.
와.
이분의 일은 아니었네 그러면.
아 그래도 학력은 동일하네.
너...
나도 중졸인데 중학생이니까.
어? 그럼 동, 동, 동급생인가?
나랑 그 동급생.
말 잘 통하겠다.
아 근데 공, 공 오가 아니고
반말해야지. 나도 중졸이야 그래도.
다 똑같아서 실력.
아 맞아요.
아 그래요?
하지만 계신 강유리님 무려
오케이.
그만.
아시아의 자랑.
어. 그만해.
악마의 재능. 십육 년만 젊었어.
그만해.
십육 년.
아, 나 진짜.
나이는 들었어도 에임은 그대로 명사수 강지.
아니.
야, 너가 마음에 드는 사람 뽑아. 응.
유리님 그 <laughs> 캐릭터 뭐 하시나요?
올라운더.
올 올라운더요?
못하는 부분이 없는. 새로 나온 하버까지도 완벽히 커버해버린.
아니! 아니.
진실만 말해, 진실만.
정강지 is the fucking aim monster.
저 연막 빼고 거의 다 해요.
어, 연막 빼고 아까 다이아라고 하셨죠?
아, 네네.
하지만 초월자 출신.
그러면
리얼.
저 그럼 유리님 뽑을래요.
Oh my god.
네.
강지가 처음부터 민트님 온다고 할 때부터 어 같이 하고 싶다라고 했어.
난 너무
왜냐면은 민트님이랑 같은 팀 하면은 자기도 영해질 것 같대. 약간
아니 내가 언제 그랬어?
근데 진짜 그랬어?
대충
안 그랬어.
그다음에
안 그랬다고.
나는
강지훈아 민트님한테 약간 좋은 모습 보여드려야지.
그럼 민트님 저 구독 구독 삼 개월이에요.
감사합니다.
강지훈아 내 방송 구독도 삼 개월 아닐 텐데.
구독 삼 개월 했어?
아니 하하.
민트님 근데 진짜 아시아의 자랑, 다이아의 자랑.
네.
아
정강지 보고 놀라지 마세요 진짜.
오케이 오케이.
진짜 다이아 치고 생각보다 많이 잘하니까.
아니에요.
기대할게요.
어 기대하지 마세요. 저 진짜 못함.
안 되겠다, 집중해야겠다. 우리 이기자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헬로 제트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우. 킬 진짜 많은데.
앞쪽 정찰 중.
보여주나? 아시아의 자랑?
내려왔다.
아니야 뒤에도 있었네. 언제 왔대?
민트님 막 충격 받으신 거 아니죠 지금?
아베 아베. 아니에요.
<laughs>
민트님 몰래 몰래 총 써도 돼요? 이 삼촌이 허락할게요.
이게 삼촌이
삼촌이 허락한대. 둘 다 거기 있었음.
여기 총 많다.
내가 먼저 갈게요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나이스.
나이스.
한 명 남았습니다.
라스트 이츠 모름.
B 같다, B 같다.
스파이크 설치.
얘 무조건 주방에 있을 거야.
총, 총.
민트님 갑자기 그 진짜 삼촌이 허락했다고 스펙터 갈기면은 당황스러워요.
저 알죠? 오케이.
알죠 알죠. 위험용 위험용.
이 층 설.
아, 이 층 설이다. 나 누를게.
어, 있다 있다. B main 있었어. B main 있었어. B main 보였어.
한 명 남았습니다.
앞쪽 정찰 중.
아, 몰라.
밴달이라도.
클러치.
어, 뭐야?
어, nice.
아, 일부러 몸을 가볍게 해서 이속을 늘린 거야?
오.
어, 어디 갔어?
오.
어?
어, 어, 여기 들어있네.
침착하자고. 알겠지?
이모 행동이라 하지 마라.
<laughs>
<laughs> 아, 내가 좀 떨려서 그래 지금. Nice.
그렇지.
어, nice.
안 걸렸어.
알아볼까?
그럼 A 셋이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Nice. 민트님 느낌 좀 있죠?
네.
좀 약간 아래 것들한테서도 배울 게 좀 있지 않나요?
아래 것들.
아래 것들이라니.
뭐 하나 개핀데?
어.
와, 와.
와, shit. 레이나 백십칠, 바이퍼 칠십팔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Oh, shit. 민트님, 근데 오해하지 마요. 우리 아시아의 자랑 지금 안 되는 판입니다.
되는 판 안 되는 판 이걸 고르시거든요. 아시아의 자랑.
오늘 좀 안 되는 날입니다.
아, 오케이.
이해해주세요. 오해하지 마요.
아니 아니. <laughs> 이번에 상대 팀워 궁 있으니까 A 가서 설하고 바이퍼 궁 박읍시다.
오케이.
캬. 큰일 났다.
좋아요.
민트님 이제 어? 우리한테 지시 내리고 있다. 근데 큰일 났다
Yes. Yes, my lord.
전진.
이제. 어, 백사, 백사.
아, shotgun, shotgun, shotgun 있는데? 어, 나 죽었다.
어, 죽었구나.
이게 날 패스한 건가? 나 부활, 나 부활시켜봐. 아, 까비. Nice. Heaven 하나, heaven 하나 올라가는 소리. Heaven이 역작이다 이거.
이거 그냥 소바 뒤로 빠져서 궁으로 저기하자.
앞쪽을 정찰한다.
저기 소바 뒤로 빠지는 중.
이거 스크린이 소바.
사냥꾼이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우리
해, 해제할 때 궁 쓰는 거 아니었어?
어? 어, 나 그냥 죽이려고 쓰려고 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와, 이걸 왜 깡해질 했네?
까비.
아, sorry.
죽였길래 끝난 줄. 조심합시다.
오케이.
이거 저 나오는 거 봐주셔야 돼요. 제 드럼 쓸게요.
잘해보자고.
오케이.
날아볼까? 뒤에 적발견.
메인 제트 메인 제트.
아니 김된모 씨의 양악으로 끝났다고?
까비,
승리.
나 덴모님 있는 내전 안 할래.
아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어요.
이제 덴모님 있는 파티 안 한다고 사람들이.
아, 근데 아 근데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우리 팀원들은 오더를 해달라고 하는데 이거 오더를 하지 말라고 하면은 이게 좀 이상해지거든요. 예. 여보세요? 왜 아무도 말씀을 <laughs> 아니 뭐 말, 아, 선 이니시를 걸어놓고 이게 지금
우리 팀 너무 주사위가 잘 떴다 이번 판.
그렇죠. 오더도 많이 안 했습니다. 여러분.
목이 쉬셨는데요 방금 전에?
네?
<laughs> 목이 쉰 거 아니었어 방금?
네, 목이 살짝 쉬었어요 근데.
어, 오더를 열심히 해서?
잘하신다.
다음에 또
즐거웠습니다.
빠빠이.
감사합니다.
네.
고생하셨어요.
빠이빠이.
민트님 삼촌이 미안해요.
수고하셨습니다.
민트님 이모가 미안해요.
이 악물고 난 언니라고 해야지. 언니가 미안해 하면서. 언니가 미안해요.